LOOGDEEL 리드 헤드 지그 후크, 가시 루트 네드 후크, 낚시 T-테일 소프트 루어 태클, 3D 아이 후크, 지깅 미끼, 10개, 로트, 2.5g, 3g, 5g, 3280, 만원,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OOGDEEL 리드 헤드 지그 후크, 가시 루트 네드 후크, 낚시 T-테일 소프트 루어 태클, 3D 아이 후크, 지깅 미끼, 10개, 로트, 2.5g, 3g, 5g, 3280, 만원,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OOGDEEL 리드 헤드 지그 후크, 가시 루트 네드 후크, 낚시 T-테일 소프트 루어 태클, 3D 아이 후크, 지깅 미끼, 10개, 로트, 2.5g, 3g, 5g, 3280, 만원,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OOGDEL 리드 헤드 지그 후크, 가시 루트 네드 후크, 낚시 T-테일 소프트 루어 태클, 3D 아이 후크, 지깅 미끼, 10개, 로트, 2.5g, 3g, 5g, 3280, 만원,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